안녕하세요. 시장의 마법사입니다. 제주 반도체인데요. 많이 들어본 기업이고 그런데 분석해 달라고 하셔갖고 이렇게 깊이 있게 본 건 아니고 깊이 있게 봐도 사실 제가 잘 모르죠. 반도체라. 근데 일단 하여튼 살펴봤는데 일단 용어 정리부터 한번 해보면 엣지 디바이스라는 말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정확히 정의가 뭐냐? 인간과 매일매일 접촉하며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기기를 엣지 디바이스라고 부른다. 그러니까 사물, 인터넷의 사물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의는 좀 어렵게 나와 있어요. 네트워크의 가장자리에서 데이터를 처리, 저장, 분석하는 하드웨어 장치다. 사물 인터넷의 모든 사물을 포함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좀 이해가 되죠. 사물, Internet of Things에서 사물이라는 거죠. 그럼 사물이 뭐냐? 스마트폰, 의료장치, 과학장비, 자율자동차 이런 걸 이제 엣지 디바이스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냉장고, 세탁기도 포함이 되고 자동차에서 냉장고, 청소기까지 우리가 내리는 명령과 이에 따른 움직임 모두가 데이터로서 저장되어 활용되고 있다. 이처럼 인간과 매일매일 접촉하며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기기를 엣지 디바이스라고 부른다. 그래서 그 설명이 나와 있는 거고, on-device는 또 뭐냐? 기기 자체에서 정보를 처리한다는 거죠. off device가 아니라 on-device다. 그래서 기기 내에 AI를 탑재해서 NPU라고 그러죠. 클라우드 서버를 거치지 않고도 AI 기능을 구현하는 기술을 말한다. 서버나 클라우드에 연결할 필요 없이 모바일 기기 자체적으로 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스마트폰이 거론이 되고 있고, AI 스마트폰이 이미 나오기 시작했고, 근데 이제 대세가 아직 안 된 거는 우리가 원하는 수준의 이제 AI 기능이 아직 탑재가 안 돼서 그런 거죠. 근데 저는 그런 게 이제 탑재가 돼서 AI 스마트폰은, PC는 잘 모르겠어요. AI PC는 좀 비싸기 때문에 굳이 쓸 필요 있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AI 스마트폰도 조금 비싸겠죠. 근데 스마트폰 조금 비싼 거랑 PC하고는 좀 가격 차이가 있으니까.
저는 그래서 뭐 AI 스마트폰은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 그래서 이제 BH도 제가 꾸준히 올리는 게 그런 이유고요. BH 그래서 오늘도 급등을 했죠. 그 낸드 플래시 메모리는 뭐냐? 우리가 사실 다 알고 있는 거지만 뭐 다시 한번 짚어보면, 전 맨날 까먹어요. 이거를 공부하고. NAND의 약자로 뭐라고 뭐라고 이제 말이 있고, 그 전원이 꺼져도 데이터가 저장되는 플래시 메모리다. 그러니까 비휘발성이라고 하죠, 이런 거를. 그래서 뭐 PDF 파일이나 사진 파일 이런 거 재부팅해도 껐다가 켜도 이제 남아있죠. 근데 이제 다른 거 빨리빨리 정보 처리되는 거, 연산이나 뭐 연산이 아니라 뭐 하여튼 그런 정보들이 있죠. 근데 그런 거는 컴퓨터를 오프했을 때는 날아가는 거는 이제 휘발성이라고 하고, 그래서 비휘발성이 이제 낸드 플래시 메모리고요. 그리고 MCP는 또 뭐냐? Multi-chip package라고 하는데 여러 개의 반도체 칩을 하나의 패키지로 묶은 반도체다. 이제 제주반도체 주력 제품이 낸드 MCP거든요. 그래서 단가 경쟁력 확보 위해서 모바일용 저전력 디램을 자체적으로 개발 양산하고 있다. 그래서 LPDDR, SD램. 근데 이걸 계속 파고들면은 좀 복잡하니까. 그래서 2022년 기준으로 제주반도체 매출에 가장 크게 기여하는 제품은 낸드 MCP다. Multi-chip package고 서로 다른 메모리 반도체를 같이 패키징한 복합 칩이다. 그 낸드 플래시와 디램을 결합하는 제품을 MCP라고 부른다. 뭐 그렇게 나와 있고, 4G용은 이제 LPDDR2고 5G용은 LPDDR4X다. 뭐 이런 건데 이제 뭐 디테일하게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휴대폰 등 모바일 응용기기에 적용되는 메모리 반도체를 개발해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한다. 그러니까 파운드리와 팹리스가 있는데 팹리스 기업이에요. 그래서 대만의 파운드리 회사에 위탁해서 생산을 하고, 그 자회사 중에 이제 복권 중개회사가 있어요. 엉뚱하게.
그래서 이제 지분법으로 잡히는 것 같고, 그래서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 팹리스다. 그래서 고전력을 사용하면은 안 되는 그런 이제 모바일 쪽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모바일향 메모리 반도체 사업이 부각이 된 거예요. 사실 요게 핵심이죠. 주가 동인이 이거였거든요. 그래서 on-device AI value chain에 속해서 그 AI on-device AI 테마에 엮여갖고 거의 10배가 상승을 했고요. 근데 최근에 이제 급락을 했다 최근에 반등을 한 거는 딥시크 쇼크로 저비용 AI 시대다. 그러면 이제 모바일 쪽으로 확산되기 더 좋지 않겠냐. 그러면서 이제 on-device 확산을 기대하면서 반등을 한 거고요. 매출 90% 이상이 수출이고 고객사가 다변화돼 있다. 그리고 21년에 퀄컴과 미디어텍으로부터 제품 인증을 확보하여 기술력을 검증받는 국내 메모리 팹리스 업체다. 그래서 실적도 괜찮고 테마도 있고 지금 죽었지만 물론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영업이익률, 이익률도 좋고 회사의 펀더멘탈은 좀 괜찮은 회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24년 3분기에 이제 응용처별 매출 비중을 보면 IoT 쪽이 제일 높아요. 사물 인터넷. consumer 이제 자동차 쪽이 커진다고 이렇게 뭐 나오고 있고, 이제 자율주행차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뭐 언젠가 또 랠리를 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테마로 이제 텐배거가 났기 때문에 다음에 또 오르려고 그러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실적이 이제 다시 회복된다 그러면 이제 뭐 올라갈 수 있겠죠. 실적은 이제 뭐 영원한 테마니까. 매출은 2021년, 영업이익은 2022년에 최고예요. 그래서 회사가 상당히 이제 탑라인이 꾸준히 성장을 했다. 16년에서 17년에 크게 성장을 했고 18년에도 크게 늘었다가 갑자기 또 꺾이고, 이제 코로나 때는 좀 안 좋았다가 21년도에 최고치를 경신을 했죠. 그리고 근데 영업이익률이 뭐 한 자리 찍다 두 자리 찍다 21년부터 이제 계속 두 자리를 찍고 있죠. 그래서 영업이익은 2022년이 최고고 16%인데 이제 이때 이제 22년 이후에 실적이 부전한 거는 하반기부터 이제 이때부터 22년 3월부터인가 이제 금리를 올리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금리 올린다는 게 뭡니까? 이제 경기를 꺾는 거죠. 일종의. 그때 인플레가 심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PC 스마트폰 수요가 감소하면서 경기도 꺾이면서 이제 실적도 22년을 마지막으로 꺾인 거죠. 그래서 24년 3분기까지 봐도 누적으로 봤을 때 매출은 28% 증가했지만 영업이익률은 7.2%, 12.6%에서 많이 감소해서 26%, 27% 하락한 상태고 수익성은 좋지 않다. 그래서 반도체 가격 하락세가 23년 내내 지속이 됐다가 23년 하반기부터 주요 메모리 업체 감산 효과가 발휘되어서 23년 4분기부터 상승 추세로 전환돼서 이제 그래서 매출이 늘었는데 이제 수익성은 아직 부진한 거죠. 그래서 감산, 메모리 가격 상승, 매출 증가 이렇게 이제 이어졌는데 수익성은 아직 부진하고, 특이한 점은 이제 최대 주주가 지분율이 계속 낮아요. 박성식 씨라는 분인데 최대 주주 겸 대표이사인데 10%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자사주가 2%, 많이 부족하죠. 그래서 뭐 우리가 모르는 우호 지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뭐 그것까지는 이제 살펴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좀 파야 될 것 같아요. 이 회사를 지금 가격에 뭐 지금 많이 떨어졌으니까 들어갈 생각이라고 그러면 이 부분도 좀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그래서 1월 달에 이제 임원이 이제 개인의 그 돈을 판 거죠. 이거는 자사주라고 얘기했는데 이제 회사가 갖고 있는 자사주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제 임원이 갖고 있는 주식을 매도를 한 거고 5억을 매도했고, 그 다음에 2월 달에 또 이때는 이제 진짜 자사주죠. 회사가 갖고 있는 자사주 95억을 매도했고 5월 달에도 25억 규모 자사주를 처분했다. 작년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때 이미 이제 고점 신호가 왔다고 봐야겠죠. 그러니까 이때 털고 나갔어야 돼요. 어떻게 보면 좀 쉽다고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회사를 이제 자세히 살펴보면 내용은 많은데 일단 주가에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해보면 주가가 이제 오늘 종가 기준으로 작년 1월이 고점을 찍고 마이너스 54%예요. 그래서 23년 11월부터 약 1년간 10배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텐배거를 찍은 거죠. 근데 실적으로 찍은 게 아니에요. 이게 문제가 테마로 텐배거를 찍었다. 대단한 거죠. 그러니까 대략 한 1,000억대에서 갔다고 봐야겠죠. 한 1,200억에서 1조 2천억 이렇게 간 거니까 맞나요? 뭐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엔비디아보다 10개월 일찍 고점을 찍었고 철저히 AI 테마 상승에 얻어 탄 거다. On device. 그러니까 실적 베이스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엔비디아 주가와 상당 기간 동행을 했고 샘 알트먼이 1월에도 왔었어요. 작년 24년 1월에. 그래서 비슷한 시기에 급락한 on device value chain에 속하는 기업들이 있어요. 그래서 IP 기업으로 칩스앤미디어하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있고 디자인하우스, 반도체 디자인하우스의 가온칩스와 아이디 테크놀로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기업들이 작년에 1월에서 3월에 고점을 찍은 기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실적 베이스가 아닌데 뭐 1조를 넘고 이랬던 기업이 폭락을 한 게 이때 작년 1월에서 3월에 폭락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로 보면 오늘 종가로 기준으로 봤을 때 한미반도체가 고점 대비해서 49%, 하이닉스가 20%, 엔비디아 15% 하락, 제주반도체는 54% 하락했거든요. 자, 실적주도 급락을 했는데 테마주가 폭락하는 거는 당연하다. 그러니까 하락폭이 큰 거는 이제 2배 이상, 한미반도체가 49% 하락했는데 제주반도체가 54% 하락이면 양호하다고 이렇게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 이제 고점 대비 하락폭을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양호하다고 이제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개인들이 주가 폭락했으니까 사는 사람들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뭐 이 기업뿐만 아니라.
그 뭐 시총 1조 이하에서 그 산 종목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다시 추가 상승 요건 또는 재상승 요건이 뭐냐? 일단 실적이 올라가야겠죠. 그 다음에 다시 테마에 얻어 타려면 엔비디아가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해야 돼요. 슬슬슬 올라가는 거는 좀 쉽지 않다. 그렇게 해갖고는. 아니면 온디바이스 등 새로운 AI 주도주가 시장을 견인해야 된다. 나스닥이 다시 랠리를 해야 되는데 애플이 끌고 가든, 근데 팔란티어가 끌고 갈 수는 없단 말이에요. 300billion이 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AI 다시 열풍이 불면서 그래야지 조금이라도 올라가는데 저는 어렵다고 보고 있고, 텐배거 종목이 전고점까지 다시 오르기는 사실상 어렵다. 이게 제 이제 결론이고, 실적주도 어려운데 테마주고 올라간다? 주식시장이 이제 돈 플러스 심리라는 말이 있잖아요. 앙드레 코스톨로니가 얘기를 했는데 저는 엔비디아가 다시 고점을 가는 거는 사실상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재밌는 게 애플보다 엔비디아의 forward PER이 낮아요. 애플이 forward PE가 한 33 정도 되고 그 엔비디아가 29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오를 수 있겠네라고 생각하는데 딥시크가 너무 타격이 컸어요. 사람들이 딥시크를 보면서 정신을 차린 거죠. 흥분을 했다가 엔비디아의 비싼 칩을 계속 사야 될 필요가 있을까? 이거에 대한 고민을 냉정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열광할 때하고 이렇게 이성적이 됐을 때 시장 분위기가 전혀 바뀌는 거죠. 엔비디아가 최근에 다시 반등을 하긴 했지만 좀 어렵다. 그러니까 약간 이성을 잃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성을 찾은 상태다. 그래서 제주반도체 오늘 종가가 6,100억 정도 되는데 그럼 전고점 회복을 하면 1.2조 이상 가야 되거든요. 1조 한 3천억 이상 가야 되는데 1,000억에서 2천억은 다시 쉽게 갈 수 있겠죠. 테마로만. 그 최대주주 지분율을 빼고 그러면 쉽게 가죠. 근데 얘는 최대주주 지분율이 또 자사주까지 합쳐서 한 12%밖에 안 되고 좀 만만치 않다.
그래서 실적에다가 내러티브까지 있는 기업, 테마라고 할 수도 있겠죠. 내러티브를. 지금 그런 기업이 삼양식품과 조선, 뭐 한화오션이 제일 저는 대장주로 보는데, 한화, 예, 그리고 뭐 조선주 많이 있죠. 그 화장품, 그리고 최근에 이제 네이버가 실적이 좋아도 반응을 안 하다가 한국이 어떻게 AI를 하겠냐. 근데 딥시크가 저비용으로 개발했다고 하면서 한국도 가능할 수 있겠다. 근데 이제 떠오른 게 네이버잖아요. 하이퍼클로바도 나왔고 저도 알았지만 저도 이제 거들떠도 안 봤거든요. 근데 네이버가 이제 주주 환원도 좋고 일단 실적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기업도 뭐 잘 가고 있죠, 물론. 근데 화장품은 지금 꺾였단 말이에요. 고점 대비해서 많이 꺾였는데, 그러니까 제 말은 실적이 좋은데도 사람들이 이제 추가로 실적이 좋아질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의문을 품고 있는 상황인데, 제주반도체는 실적도 좋지 않고 시총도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이제 크게 랠리를 하기는 어렵다. 엔비디아는 지금 실적도 좋잖아요, 심지어. 근데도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제주반도체나 다른 이제 랠리를 했던 기업이 특히 이제 이렇게 텐배거 찍었던 종목이 다시 가는 거는 사실상 어렵다. 이제 그게 제 결론이고, 뭐 단기 반등해서 먹고 이런 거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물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실적이 좋아지면서 이 온디바이스 테마는 5년 이상 지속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적이 좋아지면서 온디바이스 테마가 또 불 거기 때문에 뭐 그게 맞아 떨어지면 다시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이게 안 되면은 다시 가기는 당분간 어렵다. 그게 제 결론입니다. 감사합니다.